지금 이 순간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이 고요하다. 사랑하는 이는 만나지 못해 괴롭고 미운 이는 만나서 괴롭다. 인생은 초대하지 않아도 찾아오고 허락하지 않아도 떠나간다. 한평생을 헛되이 보내면 두고두고 한이 된다. 우리는 자꾸만 붙잡고 싶은 것과 놓고 싶은 것 사이에서 마음을 흔들어요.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어요. 깊은 강물은 소리 없이 흐른다. 소란스러운 세상 속에서도 조용히 흐르는 마음 하나가 진실을 품고 있다는 걸요. 과거를 후회 말고 미래를 걱정 말며 오직 현재를 살펴라. 지금 이 순간 내 숨결 하나에도 자비가 깃들고 내 마음 하나에도 연꽃의 씨앗이 자라고 있어요. 자신을 사랑하듯 모든 중생을 사랑하라. 행복과 불행을 가르는 것은 결국 그대의 마음이다. 오늘도 성불하세요.